자, 정크랫이지. 자, 마이크 꺼져 있고 정크랫이지 역시. 자, 공격입니다. 아, 근데 오버워치 리장타워 진짜 오랜만이다. 한 사 개월, 뭐 정확히 생각하냐 사 개월 정도 됐나 내가? 자, 정크랫으로 한번 트롤 짓을 해보도록 하죠. 내가 또 폭탄 한번 잘 굴리기 때문에 열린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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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뚫린 입이라고 막 말하네. 자, 여기서 또 이십오 초 동안 뭐 떠들 만한 게 없는데 편집을 해야겠어. 어, 요새 편집을 안 해가지고 편집 안 하는 망나니가 돼버렸습니다. 자, 여기서 아, 사운드 괜찮나 모르겠네. 자, 점유율 좀 보자. 점유율 사십일, 사, 오십팔, 오케이. 가봅시다. 내가 다 터트려줄게. 루시오가 힐만 잘하면 되니까. 음. 아, 근데 이미 너무 오랜만이라. 아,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? 어, 뭐야 이거. 오케이, 얘가 다 막으니까. 자. 오, 망했다. 그렇지, 그렇지. 피가 없어, 피가 없어. 오케이, 힐을 한다. 루시오가 힐을 하고. 아, 한조한테 죽었어. 한조한테. 그것도 한 방으로. 한조가 잘하네. 음, 제가 무빙을 못하는 게 아닙니다. 한조가 명선수인 겁니다. 하하하. 한조가 애초에 어, 정크랫 잘 맞추거든? 어, 우리가 이기는데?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그렇지. 잘 가시고. 어, 살았어? 니 왜 여기 있냐? 갑시다. 아! 뭔데 저거. 리퍼 살았네. 요거 처음 왔고. 자, 사금입니다. 사금을 계속 한번 이어가보죠. 그렇지. 뭐야, 뭔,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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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 점화, 점화. 아.
저거 애쉬인가? 저거 새로 나온 영웅 맞죠? 애쉬. 아, 이거 애쉬가 또 캐리를 하는구만. 뭐야, 디바 삼 인궁 한 거야? 일로 가면 위험한데. 아, 또 점화, 씨. 저거 사기 아니야, 점화? 오오오오오. 자, 궁을 씁시다. 자, 궁을 쓰러 한번 가보죠. 아, 근데 이게 한 가지 뭐 애매모호한 게, 아까 그 점화 같은 거 있잖아요. 정크랫은 치명적인데, 어? 상당히 치명적이야. 이렇게 맥크리. 자, 궁을 아직 쓰면 안 되고, 궁은 좀만 대기를 했다가, 아, 지금 쓸걸, 궁. 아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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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, 죽는다. 궁을 쓸걸. 삼 인공인데. 아하. 아깝노. 넌 뭔데? 오자마, 어, 씨. 어, 어? 흐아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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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어, 뭐지? 이거야, 이거. 정크랫 이렇게 해야지. 응? 보셨죠? 평타와 시프트의 이 연타 콤보 더블 킬. 이야. 이거 그냥 지리는구만. 평타의 시프트 아주 좋은 조합이죠. 그러므로 이십 초를 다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방금 좋았어. 근데 화면이랑 음향, 아, 그 뭐지? 사운드 체크를 안 하고 켜가지고. 뭔 소리야? 방금 뭔 소리야? 응? 방금 뭔 말이야? 이거 삼 라운드까지 있나? 아직 이거 이기면 끝이죠? 빠데. 경쟁전 돌려야 되는데. 난 십일 시즌 동안, 한 십 시즌인가 십일 시즌 동안 배치를 한 번도 안 봤습니다. 오버워치를 안 해가지고 한 번도 안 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역시 정크랫을 잘해. <clears throat> 가버려. 가버렸. 가버렸. 어우, 무리했다. 자, 괜찮습니다. 벌써 궁이 구십이 퍼센트야. 구십이 퍼센트. 궁이 구십이 퍼센트야 벌써. 자, 삼금. 자, 피, 뭐, 처치 십이 킬이면은 상당히 안전빵인데. 킬딸 하고 궁 씁시다. 궁 쓰러 갑니다. 방시로, 아, 뭐야. 방패를 막으면 뭐하냐. 응? 어디야? 그렇지. 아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어, 망했는데? 붙읍시다, 붙읍시다. 이렇게 붙는 게 나아요. 아, 얼마 안 하는 데미지야. 아, 패시브. 자, 칠천사백사십삼. 무난하죠? 그래, 무난해. 벌써 구십이 퍼센트야, 궁이. 벌써 궁이 구십이 퍼센트. 아, 위험해, 위험해. 위험해, 위험해. 아이씨. 죽어버려. 죽어버려, 죽어버려. 난 도망가. 응? 깔쌈했다, 방금. 도망가, 그냥. 도망가면 뭐 아무것도 못해, 상대는, 어? 아이씨, 뭐하냐? 뭐하냐, 쥐새끼야. 음흠. 아, 잠깐만. 죽어. 궁이 벌써 온이죠? 이럴 때는 아이씨, 네 명 더 죽일 수 있었는데. 정크랫 미쳤습니다. 이, 이십이 킬. 이거는 편집하기 아까울 것 같은데? 아!
아, 잘했다. 음, 서포터 역할 잘했다. 잘했어.